네, 오늘은 엘리사의 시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그 엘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그 시대에 엘리야 선지자의 그 활동 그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했다. 왜냐하면 이 아합과 이세벨의 무자비한 그 종교 박해, 또 포악한 그 종교적 그 탄압 속에서도 엘리야 선지자는 용감하게 싸워 승리로 이끈 그런 선지자가 바로 엘리야 선지자였습니다. 근데 이 엘리야 선지자에겐 세 가지 사명이 있었는데, 하나는 다메섹 왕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아람 왕이 되게 하는 일이었고요. 또 다른 하나는 닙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는 일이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어, 당신의 후계자로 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엘리야는 이 세 가지 사명 가운데 마지막 한 가지만 이루고 두 가지는 남겨둔 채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어찌 보면 엘리야 선지자는요, 한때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치열한 종교전쟁을 빈손으로 승리로 이끈 영웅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엘리야 시대가 지나고 엘리사의 시대가 다가오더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을 보면 엘리야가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을 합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그의 후계자로 등장하게 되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어요. 어찌 보면 이 시기는 이스라엘의 종교 또는 역사 속에 일대 전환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시대는 언제나 바뀌더라는 거죠. 시대가 늘 변함없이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일정 기간을 두고 바뀌더라는 거예요. 지도자가 바뀌고 상황이 바꾸고 또 문화적인 여건들이 바뀌게 되는 시점이 있더라는 거예요. 사실 엘리사는 자기 시대가 엘리야 시대보다 더욱더 중대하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엘리사는 스승이었던 엘리야 선지자를 따르고 또 따르고 쫓았어요. 그런 엘리사 선지자에게 오늘 성경을 보니까 겉옷을 벗어서 그것을 주게 됩니다.
개역 성경에는 두루마기를 벗어서 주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엘리야 선지자는 선생님으로 받은 그 두루마리 겉옷으로 만족하지 아니하고 선생님을 집요하게 귀찮게 굴어요. 그리고 요구합니다. 간청을 합니다. 당신의 영감이 내게 갑절이나 있기를 구합니다. 당신에게 있었던 성령의 능력이 내게 갑절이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엘리야 선지자가 가지고 있었던 그 능력을 내게 주시옵소서 하고 매어 달립니다. 여러분, 아무리 시대가 바뀐다 할지라도요, 바뀔 수 없는 일 가운데 하나는 능력입니다. 능력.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어느 시대가 우리 앞에 펼쳐진다 할지라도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하더라는 거죠. 우리나라는 이조 말기부터 해방되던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엘리야의 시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박해와 탄압이 심했어요. 그래서 평범한 신앙인들이 끝까지 믿음을 지키기가 어려운 그런 파란곡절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심하게 말하면 순교 정신이 아니고서는 신앙생활조차 하기 어려웠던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또 끊임없이 일경의 감시가 있었고 대중들의 증오의 시선이 있었고 또 미신을 타파해야 되는데 결코 쉽지 않은 일들이었거든요. 불교, 유교, 일본의 신도, 공산주의 세속 사회 풍조, 이것들과 싸우고 또 싸우고 싸워야만 하는 시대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래전 우리 어른들은 그런 경험이 있으리라고 보는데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따돌림을 당한다든지 일가 친척들로부터 외면을 당한다든지 심지어는 호적을 파내버리는 이런 일들까지 과거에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 교회에서 예배당에서 어떤 행사를 하려고 하면 소동을 일으키기도 하고 돌을 던져서 행사를 못하게 하기도 하고 또는 신발을 싹 걷어서 가기도 하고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예배 행위를 방해했던 그런 모습들도 볼 수가 있었어요. 특히 천구백삼십오 년 이후부터는요, 일제의 감시가 심해졌어요. 그, 그 당시에 목사님들 가운데는 대문을 두드리는 소리만 들어도 오금이 저릴 정도였다고 간증을 하기도 합니다.
총회에서는 신사참배를 결정하기도 했고요. 전국 예배당에는 일본 신표를 두기도 했어요. 강단 정면에는 일본 국기를 달아야만 했어요. 또 교역자들은 단꼬바지라고 그러죠. 이, 이 바지 아랫단에 단추를 이렇게 꿰어서 이, 이 허벅지 허리 쪽에는 풍부하게 이렇게 그 나온 단꼬바지, 그런 옷을 입고 강단에 서기도 했고, 그것을 또 강요받았단 말이죠. 더 심한 것은 그 예배 전에 동방요배를 해야 된다든지 일본 국기에 경례를 해야 된다든지 일본 서사를 외운 다음에 예배를 시작해야만, 만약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온갖 불이익을 감내해야만 하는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예배당은 학교나 공장으로 자진 기부해야만 하기도 했고, 또 예배당 종, 우리 이 예배당 그 들어오는 이 주차장 중간에도 예배당 종이 있습니다. 이 종소리가 얼마나 그 우리의 심금을 울리는지 몰라요. 저도 어린 시절에 예배당 종소리, 그 종소리가 나면 예배당으로 달려갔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또 저 월문리 골짜기에서도 이 예배당 종소리를 듣고 예배 드리러 나왔던 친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배당 종까지도 일본 군대가 몰수를 해갔어요. 탄환을 만들어야 되니까, 무기를 만들어야 되니까, 국방헌금이라는 명목으로, 애국헌금이라는 명목으로 헌금을 강요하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의 예배는 예배라고 할 수도 없는 거죠. 어찌 보면 생명을 걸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목회자들이나 성도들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몸부림을 쳤는지 몰라요. 오늘 성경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엘리야가 광야로 다름질쳐 망명의 길을 떠남과 같이, 또 엘리야가 굴 속에서 기도함 같이, 엘리야가 이제는 넉넉하오니 내 생명을 거두어 주십시오 함과 같은 이런 험난한 가시덤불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끊임없이 엘리야에게 임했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어찌 보면 이 교회가 성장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그러나 그 같은 박해 시대가 끝나고 이후 우리 땅에는 새 시대가 왔습니다. 엘리야 시대가 지나가고 엘리사 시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시대가 바뀔 때마다 중요한 것은요, 신령한 은혜와 능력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과연 현 시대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이전 시대의 믿음의 사람들보다 더 은혜가 충만한가, 더 믿음의 능력이 강력한가를 생각해 봅니다. 그보다는 오히려 두루마기만 붙잡고 있는 것은 아닌지, 엘리야 선지자가 벗어던진 겉옷만 붙잡고 싸우는 것은 아닌지, 저는 이 부분이 우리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회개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봐요. 과연 오늘 이 시점에서 한국교회가 붙잡아야 될 가치, 구원받은 믿음의 사람들이 붙잡아야 될 가치가 도대체 뭔가를 생각해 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에는요, 새로운 요청이 있습니다. 새 선지자 엘리사가 돌아오자마자 한 일들을 보면 굉장한 일들을 해내요. 다시 말하면 새로운 시대에 해야 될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는 거죠. 엘리야의 투쟁 시대의 요청과는 전혀 다른 일들이 엘리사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엘리사가 요단강을 건너와서 여리고성에 머물 때에 그 여리고성이 굉장히 아름다웠다. 그런데 물이 좋지 못함으로 인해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져 버리고 농사를 짓기는 지었는데 결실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물이 좋지 않아서. 또 아이벤 사람과 새끼 가진 짐승 낙태가 빈번하게 되는데 이 물로 인한 영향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가 소금을 가져다가 물 근원에 뿌립니다. 샘물에 뿌려요. 그래서 물이 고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농사를 지어도 결실을 하게 되고 아이를 배도 순산하게 되고 짐승들이 예, 새끼를 낳는데 어려움이 없는 이런 회복의 시대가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펼쳐지더라는 거죠. 그런데 베델로 올라가 보니까 아홉 시대의 잔재가 남아 있는데 아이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조롱하는 거예요. 희롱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징벌합니다. 반역한 모압 왕 때 매사를 치게 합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의 생도들, 이 선지자들의 제자들로 표현되고 있습니다마는 미망인의 생활고를 도와주기도 하고 수넴 여인의 전날의 후대를 갚아서 아들을 선물로 받게 해주기도 하고 또 선지 학생들의 곤고함을 도와주기도 하고 아람왕의 군대장관 나아만의 한센병을 고쳐주기도 합니다.
또 생도들의 실수를 회복시켜 주기도 하고요. 또 전 선지자 엘리야가 이루지 못하고 떠난 일이었던 다메섹 왕 벤하닷이 죽은 이후에 하사엘이 왕 되는 것을 후원하기도 하고, 님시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는 일들을 엘리사 선지자가 정신없이 감당을 해내요. 바알 제단이 무너지고 열성 있는 예후가 이스라엘의 왕이 됨과 하사엘이 엘리사를 고문으로 섬김으로 엘리야, 엘리사 시대는 태평가를 부를 정도로 평안함을 갖게 됩니다. 바로 이 모든 것들이 선지자 한 사람의 영향력에 의해서 이루어지더라는 거죠. 그런데 엘리사 시대를 들여다보면 국내의 적보다도 대아람 제국이 더 큰 적이었어요. 국내적으로나 국외적으로나 그 시대를 힘들게 했던 세력들이 있었더라는 거죠. 엘리사 선지자는 가난과 기근에 허덕이는 백성과 선지생도들의 곤고를 결코 도외시하지 않았어요. 어찌 보면 엘리사가 하나님의 영역을 배나받지 않고서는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엘리야가 죽고 그 리더십을 이어받아서 그것을 넉넉히 감당해냅니다. 특히 엘리사 시대의 가장 많은 기록들은 선지생도들에 관한 기사들이거든요. 여리고에서 고쳐준 물을 시작해서 물에 관계된 사건들이 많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웃나라의 정치적인 문제 등한시하지 않아요. 자기 나라가 장차 하사엘에게 압박당할 것을 생각하고 눈물을 쏟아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이 자기 생전에 타락해서 하나님께 버림받을 것을 명확히 알았던 엘리사 선지자는 그 혜안으로 그 시대의 형편을 내다보면서 그 시대의 요청을 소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되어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는 과연 교회에 무엇을 요구할까요? 구원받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단순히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에만 관심을 갖는다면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고 계실까요? 오늘 우리 시대가 교회에 요청하고 있는 것, 그것에 우리는 관심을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
구원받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 시대가 탄식하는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 마땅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외면하지는 않고 있는가? 자루 빠진 도끼처럼 또는 맛 잃어버린 소금처럼 물에 떠내려가는 죽은 송장처럼 아무 소용이 없다면, 그 어느 곳에도 쓸데가 없는 교회라면, 그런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오늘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없다면 너무나 불행하지 않을까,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아닐까를 생각해 봅니다. 우리 교회가 복음을 받은 용진교회는요, 일제 만행에 저항해서 만세운동에 앞장을 섰어요. 민주화운동이 한창 이어던 때에도 믿음의 깃발을 흔들었습니다. 여러분, 청년 엘리사가 늙어 죽을 병이 들었습니다. 열왕기하 십삼 장 그 인근의 상황들을 보면 그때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그 앞에서 울면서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라고 탄식을 하게 될 때에 엘리사는 왕에게 활과 살을 취하게 하고 그 손 위에 안차를 합니다. 그리고 동편 창문을 열게 하고 왕에게 활을 쏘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이는 여호와의 구원의 <clears throat> 살, 아람에 대한 구원의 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진멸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라고 하면서 또다시 살을 취하게 해서 이 땅을 치소서 합니다. 근데 그때 왕이 세 번만 땅을 치고 말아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분노해서 왕이 오륙 번 쳤어야 할 것인데 그같이 하면 아람을 진멸하였을 것인데 간절함이 없다는 거지요. 그만큼 그, 그 상황에 대한 애타는 마음이 없었다는 거죠. 왕이 오륙 번 쳤어야 할 것인데 대여섯 번 땅을 내리쳤다면 아람을 진멸하였을 것인데 왕이 세 번만 건성으로 치고 말았으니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이렇게 엘리사는 자기 시대, 자기 앞의 시대를 경고하면서 사실은 시대는 변해도 하나님 나라의 일은 영원하잖아요.
앞에 시대를 준비하고 또 준비하는 그것이 선지자로서 당연한 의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리사는 여호람과 예후와 여호아스와 아, 요아스 왕이 통치하는 동안, 그러니까 네 사람의 왕이 이스라엘 통치하는 동안 활동을 했어요. 그리고 구십일 세의 노령이면서도 앞으로의 일을 생각하는 청년 같은 마음으로 그 시대적인 흐름 속에서 시대적인 사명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움직였습니다. 오늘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사람은 엘리사와 같은 이런 믿음의 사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 교회는 이런 사람을 키워내야 합니다. 그것이 교회의 사명이에요. 우리 사회의 문제는요, 사람을 키우지 못한 것이 문제입니다. 사람을 키우지 못한 것이 문제예요. 정치인도 키워야 돼요. 학자들도 키워야 됩니다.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믿음의 사람들을 키워내야 돼요. 백제 충신 성충은 억울하게 죽으면서도 나라의 장래를 염려하면서 신라의 적병이 백마강과 기불패 언덕을 넘지 못하게 하라는 유서까지 남겼다고 하잖아요. 이순신 장군은 죽어가면서도 왜적을 경계하라고 고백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모두가 다 미래를 염려하고 걱정했던 선각자들, 선지자들의 사명이 얼마나 뜨거웠는가를 알 수 있는 장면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초대교회 지도자들, 사도들의 모습을 보면 베드로나 요한이나 야고보나 바울이나 모두가 다 장래일에 대한 교훈을 많이 하고 있어요. 과학이 발달해 가고 있습니다. 우주시대라고 환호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앞으로 이 땅에 어떤 변화가 올 것인지, 어떤 놀라운 일들이 개발되어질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이러한 때에 엘리사같이 갑절의 은혜와 갑절의 능력으로 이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그런 지도자들이 너무나 아쉬운 그런 때라는 안타까움을 표현해 봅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두루마기에만 결코 만족하지 않았어요. 자신에게 능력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갑절의 능력을 구했던 거죠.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갑절의 은혜를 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갑절의 능력을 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니 목사님, 우리 교회가 농촌교회인데 우리 교회가 성도들이 뭐 평범하고 또 평범한 그런 성도들인데 우리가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니에요.
역사 속에서 위대한 일들은요, 지극히 평범한 자리에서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되어져요. 엘리사는 엘리야로부터 갑절의 은혜를 구했어요. 갑절의 능력을 구했습니다. 갑절의 영감을 간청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무엇에 정신을 집중시켜야 될까요? 주님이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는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나아가야 될까요? 신라 천년은 불교가 국가정신으로 그 때를 지탱을 했어요. 이조 오백 년의 역사는 유교가 장구한 세월 동안 국가정신으로 그 시대를 이끌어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무엇이 근본 정신이 되어서 이 대한민국을 이끌고 가고 있습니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헷갈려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알 수가 없어요. 대한민국을 이끄는 정신이 무엇인지 자신 있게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복음만이 이 나라의 유일한 소망이고 희망인 줄 우리는 믿습니다. 참으로 어두웠던 때에 아직 꽃도 피우지 못한 나이의 선교사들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셔서 복음의 씨를 뿌려주셨어요. 그 복음이 자랐어요. 복음이 전래된 짧은 역사 속에 세계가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성장을 한국교회가 이루었습니다. 이것은요, 복음만이 이 민족의 유일한 소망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현실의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복음의 능력밖에는 없습니다. 이 완악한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깨뜨리겠어요? 얼음장보다 더 단단하게 얼어붙은 그 마음들을 어떻게 녹일 수가 있겠어요? 성령의 불같은 은혜만이 그 얼음장 같은 마음들을 녹일 수가 있고 완악해진 마음들을 두들겨 부술 수 있는 유일한 유일한 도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복음만이 민족을 살리는 유일한 능력이고 지혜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는 적극적으로 드러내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은 엘리야가 아합과 이세벨과 투쟁한 시대보다도, 정치와 종교가 부패했던 엘리사 시대보다도, 박해가 심했던 초대 기독교 시대보다도 훨씬 더 사단이 역사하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사단의 역사와 각양괴계와 싸워 이기려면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받아야 돼요. 성령의 능력을 갖춰야 돼요. 그래야 장래 시대를 준비할 수 있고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면서 참으로 답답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 시간에도 저기 대구역 광장에, 광화문 광장에 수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뛰쳐나와서 한쪽에서는 또 다른 한쪽에서는 서로 다른 이야기들을 외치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됐습니까? 서로 마음을 하나로 모아도 부족할 터인데 이렇게 갈라진 마음 가지고 이 나라와 이 미래의 소망을 어떻게 우리가 장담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가 정치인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야 정치권을 위해서 우리가 쓴소리라도 뱉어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갈라치기 하지 말라고, 더 이상 편향된 진영 논리로 나라와 민족의 미래를 가로막지 말라고 여러분 우리가 외쳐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있었던 갑절의 은혜와 영광과 능력을 구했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갑절의 능력을 구하고 갑절의 은혜를 구하고 갑절의 믿음의 권위를 구하면서 강하고 담대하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십자가 복음만이 이 민족의 유일한 대안이고 소망이고 희망임을 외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다시 기회를 주셔서 살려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미래를 향해서 힘차게 도약해 갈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셔서 진정한 여호와 샬롬을 우리 모두가 함께 누리면서 과연 복음의 능력이 이 민족을 살렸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날을 속히 볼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금남교회가 또 우리 금남교회 성도들이 무엇에 초점을 맞춰야 될 것인가를 오늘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엘리사 시대의 엘리사가 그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갑절의 은혜와 갑절의 능력과 갑절의 영광을 구했듯이 오늘 우리 금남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이 시대적인 아픔을 해소하기 위해서 갑절의 은혜와 갑절의 능력을 구하며 삶의 자리에 나아가 오직 복음만이 이 민족의 유일한 소망이고 대안임을 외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